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사은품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홍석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좀 특이한 그램인데요. 배그가 돌아가는 그램 2018 그램 15ZD980이라는 모델입니다. CPU는 8세대 i7 850U 1.8GHz, 램은 DDR4 8GB, 그래픽카드는 UHD 620, SSD는 M.2 버전의 256GB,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15.6인치, 해상도는 1920, 1080, 배터리 용량은 72Wh, 무게는 1.09kg, 키보드는 97키를 가진 블록 키보드, 색상은 화이트고요. 기타 기능으로 지문인식 기능이 있습니다. 네, 2018 그램 15ZD980의 가격은 210만원대라고 하는데요. 이 스펙에 210만원 조금 의아합니다. 그리고 배그가 돌아간다고 하는데 HD620으로 어떻게 돌아갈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이 노트북 구성에 추가로 짜잔! 조텍 AMP BOX Mini라는 제품을 증정하는데요. 이 조텍 미니 앰프박스는 말 그대로 외장 그래픽 카드입니다. 저희가 뭐 1060, 1070이라고 말하는 외장 그래픽 카드가 탑재되어 있고 PC 뒷면에 그래픽 카드 포트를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DVI 포트부터 HDMI, DP 단자 3개까지 있고요. 전원 버튼, 전원 포트, 그리고 Thunderbolt 기능이죠. USB-C 타입 단자가 들어 있습니다. 정말 이 안에 그래픽 카드가 들어 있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네. 조텍의 그래픽 카드가 달려 있습니다. 이게 1060 3GB의 그래픽 카드가 달려 있고요. 안에 메인보드처럼 기판이 달려 있고, 네, 이 그래픽 카드의 출력 단자들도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면에는 USB 3.0 포트가 4개 있는데요. Thunderbolt 단자로 연결을 했을 때 USB 단자도 활용할 수 있겠죠. 네, 그럼 조텍 AMP BOX Mini와 그램의 조합으로 배틀그라운드의 성능이 얼마나 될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우선 비교를 위해서 외장 그래픽 카드를 제거하고 플레이 해봤는데요. 10프레임 미만으로 떨어져서 플레이하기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반면에 외장 그래픽 카드를 장착한 상태에서 최대 60프레임까지 나오네요. 저희가 저옵으로 돌리긴 했지만 교전 중에도 40에서 50프레임을 유지하는 걸 보니까 플레이하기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램과 외장 그래픽 카드의 조합 어떠신가요? 밖에서는 가볍게 노트북만 들고 외부 활동을 할 수 있고 집에서는 이 외장 그래픽 카드로 게임까지 즐길 수 있는 전천후 노트북 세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2018 그램 15ZD980과 조텍 미니 앰프 세트 가격은 210만원대입니다. 최신 노트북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이상 노리다의 홍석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